저는 젊은 백내장 환자분들이 이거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. 환자분들이 원래 갖고 있던 조절력, 내가 중간거리 가까운 거 잘 보이는 그 조절력을 완전히 상실하는 거기 때문에 수술하고 가까운 게 안 보이면 너무나도 실망합니다. 그런데 이런 분들에게 상황을 제대로 설명하지 않고 그저 단초점이나 아이엔스 정도까지만 권유하는 의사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. 실제로 사십 대 환자분이 아이엔스 넣고 우리 병원에 오셨는데 나 이렇게 가까운 게 안 보이는 거 처음 느껴봤다. 너무 막 울면서 오셨거든요. 왜냐면 노안이 와본 적이 없었던 분이시기 때문에 처음 느껴보니까 너무나도 놀라운 상황인 거죠. 우리가 가까운 걸 보고 멀리를 봤을 때 저절로 카메라 초점 확 맞추듯이 내 눈도 초점을 딱 잡아주는 거를 조절력이라고 하거든요. 이 조절력이 기능이 계속 떨어지다가 육십 대가 되면은 아예 조절이 안 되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 오십, 육십 대부터는 그 조절력이 안 되는 거에 익숙해져 있거든요. 하지만 삼, 사십 대 이하 분들은 이런 현상을 한 번도 느껴본 적도 없고 이런 게 온다는 걸 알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. 그래서 삼, 사십 대 분들이 백내장이 왔더라도 핵백내장이 아니라 피질백내장이나 후낭하혼탁 같은 다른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 백내장들은 조절력은 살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면 그분은 뿌옇게 보여도 조절력이 살아있기 때문에 가까운 거, 중간거리, 먼 거를 어느 정도 보거든요. 그런데 이게 수술해 버리면 완전히 상실하게 됩니다. 그러면 나는 뿌연 건 없어졌는데 가까운 게 하나도 안 보이네. 이렇게 돼버리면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이런 분들한테 아이엔스, 심지어 퓨어씨까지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젊으신 분들은 다초점 렌즈 정말 적응 잘합니다. 저는 한눈 다초점 렌즈 해드리고 여쭤봤어요. 이 눈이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? 확실히 떨어지나요? 이렇게 여쭤보면 아니요, 생각보다 너무 잘 보여요. 내 원래 눈과 비슷하고 가까운 것도 어느 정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말씀하시는 젊은 백내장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다초점 렌즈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최근에 제가 아시는 분이 이제 대기업의 회장님이신데 그 회장님의 따님이 이십 대인데 그분이 백내장이 한쪽이 심하게 생기신 거예요. 교정시력 영 점 삼까지 떨어져서 너무 걱정이 돼서 당연히 온갖 대학병원 다 가고 여러 병원을 다 다니셨는데 추천받은 렌즈가 아이엔스 또는 퓨어씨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저한테 왔어요. 그래서 보니까 옛날에 라식을 하셔서 각막이 좀 울퉁불퉁하긴 했지만 그래도 다른 것들은 건강하신 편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어, 이거는 다초점 렌즈 무조건 하셔야 된다 해서 프리시즌 권유드리고 수술하시고 정말 이 렌즈 하길 너무 잘했다고 만족하셨거든요. 그런데 이제 삼, 사십 대 백내장은 오십, 육십 대랑 다르게 또 고려해야 될 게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렌즈 색깔입니다. 이 젊은 분들한테 렌즈 색깔 노란 거 넣으면은 사실은 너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이 노란 렌즈는 원래 백내장이 굉장히 심했던 오십, 육십 대 환자분들한테는 별로 그렇게 차이를 못 느끼세요. 왜냐하면 렌즈가 수정체가 백내장이 되면서 점점 노래지거든요. 애초에 너무 노래지기 때문에 노란 렌즈를 넣어도 별로 이질감이 없으세요. 그런데 젊은 분들, 렌즈가 투명하고 푸르딩딩한 이 분들한테 혼탁이 있다는 이유로 노란 렌즈 넣으면 모든 게 노래 보입니다. 마치 주황색 렌즈를 한 것처럼 편안하지만 노랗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젊은 분들은 이 렌즈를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. 하지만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애초에 내 눈이 노래졌기 때문에 그분들한테는 이 렌즈를 넣는 게 오히려 편하실 수 있죠. 두 번째는 렌즈 재질이 오래 가야 됩니다. 우리가 육십 년, 칠십 년을 써야 되잖아요. 그래서 glistening이 생기는 판옵틱스나 이런 것들은 절대 피하셔야 되고, 친수성 렌즈가 소수성 렌즈보다는 조금 더 안정성이 떨어진다고 되어 있어요. 렌즈가 뒤틀리거나 이럴 가능성이 물론 그것도 굉장히 적지만 가능한 친수성은 좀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차피 하나의 렌즈밖에 못 넣으니까 굳이 넣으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파인비전이나 리사트리의 친수성의 렌즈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겠고, 짱짱한 그런 소수성 렌즈가 좋아서 여전히 저는 엘레나나 시너지, 오디세이 같은 렌즈들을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는 내 조절력을 잘 유지시키는, 즉 성능이 좋은 렌즈를 좀 넣으시는 게 좋겠는데요. 젊은 분들은 젊을수록 다초점 렌즈 적응 굉장히 잘, 잘하세요. 그래서 근거리가 잘 안 보이는 렌즈 피해야 됩니다. 아이엔스, 퓨어씨, 그리고 중간거리 안 보이는 렌즈도 전 좀 피하셨으면 좋겠는데, 리사트리, 판옵틱스, 그리고 요즘 나온 지메트릭 렌즈도 중간거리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, 중간거리 잘 보이는 렌즈는 엘레나, 인텐시티, 프리시즌 이런 렌즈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렌즈 색깔이 투명한 노랗지 않은 렌즈여야 되고요. 그다음에 두 번째, 렌즈의 재질이 튼튼해서 평생 정말 안정적으로 잘 사용할 수 있는 렌즈, 그리고 세 번째, 이분의 조절력을 잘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중간거리, 근거리가 잘 보이는 렌즈, 이렇게 세 가지를 다 만족시키는 렌즈로 저는 세 가지 렌즈를 꼽았습니다. 첫째는 엘레나고요. 두 번째는 올해 말에 나올 오디세이, 세 번째는 프리시즌 렌즈입니다. 간혹 라식라섹 하신 분들 이런 다른 렌즈들이 안 되기 때문에 프리시즌 렌즈 넣으셔야 되고요. 중간거리, 근거리가 굉장히 잘 보입니다. 그래서 엘레나나 오디세이는 우선 투명합니다. 렌즈가 노랗지 않고 색감을 잘 그대로 유지를 시킬 수가 있고, 그리고 둘 다 소수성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렌즈가 짱짱하고 안정적이어서 평생 넣어야 되는 렌즈로 안심하고 넣어드릴 수 있는 렌즈입니다. 그리고 이제 피해야 될 렌즈는 색감이 많이 노란 렌즈, 판옵틱스나 파인비전 이런 렌즈들은 조금 색감 때문에 젊으신 분들은 저는 추천드리지 않고요. 그리고 가까운 게 좀 잘 안 보이는 아이엔스, 퓨어씨 이런 렌즈 하시면 근거리 돋보기 쓰셔야 될 수 있습니다. 너무 불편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것은 좀 충분히 고려를 하시고 넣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렌즈 재질이 말랑말랑하고 좀 나중에 몇 년이 지나고 나서 안정성이 좀 떨어질 수 있는, 뒤틀릴 수 있는 친수성 렌즈들은 젊으신 분들한테는 좀 지양하셔야 될 렌즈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중립 의견이 하나 있는데, 제가 젊으신데 많이 좀 넣고 있는 렌즈가 인텐시티거든요. 인텐시티는 친수성이어서 조금 제가 꺼리는 부분이 있지만 중간거리 굉장히 잘 보이고 렌즈 색깔이 투명합니다. 그래서 이 중간거리 잘 보이는 렌즈가 좀 드물거든요. 그래서 인텐시티도 좀 추천을 드리나 다만 렌즈 재질이 친수성이어서 제가 추천보다는 중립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각막과 망막이 너무 튼튼하고 내가 백내장이 조금 빨리 생겼다, 그렇다 그러면 가장 성능이 좋은 다초점 렌즈를 안 넣을 이유가 없습니다. 그분은 각막과 망막도 굉장히 건강한 데다가 적응도 굉장히 잘하시거든요. 게다가 반대 눈과의 밸런스가 잘 맞아야 돼요. 한쪽은 너무 멀쩡하게 먼 거리, 중간거리, 가까운 게 다 잘 보이는데 이쪽 눈은 너무 차이가 나면은 훨씬 불편감을 더 많이 느끼십니다. 나이가 드신 분들은 애초에 노안이 있기 때문에 이쪽이 중간거리, 근거리가 좀만 잘 보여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. 근데 반대로 젊으신 분들은 노안이 하나도 안 온 그 눈에 갑자기 가까운 거 중간거리가 안 보이는 렌즈가 들어간다 그러면 밸런스 문제 때문에 좀 불편해 하십니다. 그래서 두 눈이 잘 볼 수 있게 건강한 눈과 밸런스가 맞게 하도록 이 다초점 렌즈를 꼭 넣으시는 것을 한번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나온 렌즈 중에 젊으신 분이 오신다 그러면 두 가지 렌즈 추천드리고 싶은데요. 하나는 엘레나 렌즈입니다. 워낙에 리사트리로 정말 인기가 많았던 독일 짜이스 회사에서 오랜만에 성능이 좋은 렌즈가 나왔거든요. 렌즈 재질도 소수성으로 바뀌고 렌즈 모양도 안전한 C루프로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중간거리 더 뛰어나져서 엘레나라는 렌즈 첫 번째로 권유드리고, 두 번째는 올해 말에 나올 오디세이인데요. 제가 시너지 렌즈 많이 넣었는데 조금 빛번짐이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오디세이는 그 부분을 더 향상시킨 렌즈여서 저는 젊은 분이 백내장이 생겼는데 어느 정도 괜찮으면 올해 말까지 기다리셨다가 오디세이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